세계 주요국은 탈탄소 경제 이행을 위해 내연기관 차량 판매 금지 목표를 설정하고 전기차 사용 확대를 촉진하고 있으며 미국, 중국, EU는 2035년부터 모든 내연기관 신차 판매를 금지할 계획입니다. 전기차 판매 증가에 맞춰 전기차 충전 인프라 구축에도 많은 관심이 집중되었으나 아직은 충전 속도나 안전성이 만족스럽지 못해 충전 기술 발전 속도가 전기차 보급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는 실정입니다. 이에 대안으로 중국에서는 일찍이 배터리 스와핑을 선보였으며 최근에는 유럽과 미국에서도 스와핑 산업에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배터리 스와핑을 우리나라에 도입할 경우 국토 면적이 좁은 특성상 전기차 증가 대비 신규 충전소 건립 수요가 크지 않아 공간 활용에 유리하며 전력망 관리가 단일화되어 전력 사용 효율성이 제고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 교환소 건설 및 배터리 교체를 위한 자동화 설비 구축의 비용 투자가 불가피하며 그동안 배터리 및 전기차 제조사의 기술 경쟁력으로 간주되던 배터리 규격 및 완성차와의 결합 방식 차별화가 규격 표준화로 인해 소실될 우려가 있습니다. 이 보고서에 따르면 배터리 스와핑을 도입하기 위한 선결 과제로 첫째, 전기차가 드나들 수 있는 배터리 교환소와 배터리 탈부착이 가능한 자동화 로봇 설비와 함께 기술 인력이 필요. 둘째, 배터리 스와핑 참여 업체 간 비즈니스 모델 정립. 셋째, 완성차 및 배터리 제조사가 협력하여 배터리 교체가 가능한 전기차 설계 및 배터리 규격 표준화가 필요하다고 제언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영국 싱크탱크 기관인 데모스에서는 조기 퇴직자 이야기, 건강한 노동력 전략의 사례라는 보고서를 발간하였습니다. 2020년 코로나19 팬데믹 시작 이후 영국은 50대 이상 노동자들의 퇴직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50대 이상에서 이러한 비경제활동 인구가 증가하는 주요 요인 중 하나는 건강 문제입니다. 팬데믹 이전과 비교하면 50에서 64세 인구에서 건강 문제로 경제활동을 하지 않는다고 응답한 사람이 약 10만 명 더 증가했습니다. 이러한 추세는 영국 경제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는 노동력 부족으로 이어져 영국의 경제성장을 저해할 것이며 고령 노동력 문제는 정부와 야당 모두 향후 몇 년 동안 정책적인 결정의 핵심이 될 것이라고 언급한 사항입니다. 이 보고서는 이러한 문제에 대해 조사하고 이에 따른 노동력 고령화 전략의 필요성을 촉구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국회 전자도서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